오늘은 그냥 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오래전부터 운동을 좋아했습니다. 지금도 꾸준히 운동하고 있습니다. 운동이라 하면 어떤 운동이 먼저 떠오르나요? 걷기, 달리기, 테니스, 골프, 웨이트 등 여러 가지가 떠오를 겁니다. 저는 여러 운동을 다 좋아합니다. 여러 운동 중에서 지금 걷는 것에 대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릴 때 30분, 40분 정도 거리는 걸어서 다니곤 했습니다. 이거 보시는 분들도 그런 경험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항상 사람들에게 난 걷는 것 하나만큼은 잘해, 진짜 잘 걸어. 이렇게 자랑스럽게 말하고 다녔습니다. 지인 중 한 분이 출퇴근 왕복 12km를 걸어서 하더라고요. 나도 출퇴근 왕복 6km인데 걸어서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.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지금 한 달 정도 걷고 있습니다. 너무 힘듭니다. 예전의 체력은 지나간 체력일 뿐 지금 현재의 체력이 아니었던 겁니다. 내가 한때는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은 예전의 기억들은 다 지우시고 새로운 기억들을 채워나가시기 바랍니다.